가우프는 카이도의 패배와 관련이 있습니까? 루피에게 패배한 카이도가 해적으로서 7번의 실패를 겪었고 그 결과 7번의 패배에서 우리가 누구를 졌는지 구체적으로 알리지 못한 채 끝날 것 같다. 7패가 세계 기록인지 카이도가 패배했다고 주장하는지 모르겠지만 카이도가 오뎅님과의 1대1 대결에서 패배했다고 판단한다면 카이도의 7패는 그랬다. 그리고 그 이후에 누군가에게 맞았다는 말을 듣지 않았기 때문에 나머지 6패는 앞선 이야기가 될 것 같다. 카이도는 욘코와 해병대의 도전에서 총 18번 포획된 것 같은데 7번의 실패로 돌이켜보면 릴린을 본 지 오래되어서 안 될 것 같지만 흰색 히게에게 패배했을 가능성도 있고 로저에게도 패배했을 가능성도 있다. 나는 그가 라저, 락스, 화이트비어드를 이겼던 기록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대전쟁에서 샹크스와 맞붙은 것 같지만 후퇴한 것 같아서 잘 싸운 것 같지는 않다. 그렇다면 해군 장교일 가능성이 크며 그럴 경우 가프, 센고쿠, 공전 해병대 원수가 후보가 될 가능성이 높지만 카이도는 싸울 수 있는 사람이다. 실마리가 없습니다. 카이도는 거프를 언급하지 않는 것 같으니 직접 싸우지 않았을 가능성도 있지만 카이도가 어렸을 때부터 강했던 점을 감안하면 한 번은 거프에게 패배했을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한다. 가우프는 화이트비어드와 릴린이 인정하고 해적들에게 악마라고 불립니다. 가우프의 전성기에 대해 가프는 이미 80대 후반의 노인으로 자신의 체력 저하를 의식하고 있는 듯했지만 여전히 욘코의 전투력을 유지하고 있었을 것이다. 링링은 확실히 약해졌지만 여전히 그 강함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나는 카이도가 아마도 이 시대에 그의 힘의 정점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38년 전 신들의 계곡 사건 때 전투 능력이 이례적 수준에 이르렀겠지만 아직 어리고 흰수염이나 릴린보다 상당히 키가 작다고 생각한다. 가프는 나이로 따지면 신의 계곡 사건을 전후로 절정에 이르렀다고 생각하는데 당시에 절정 욘코 랭크와 경쟁할 수 있는 힘이 있다면 카이도는 한 랭크 아래였을 것이다. 지금의 카이도가 자신과 대등한 싸움을 할 수 있다고 말하는 것은 모두 해적이며 이는 엄청나게 성장한 그가 로저스의 경지에 이르렀고 로저스를 이길 수 있다고 자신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한다. 그러나 결국 해병대의 가프와 센고쿠는 로저와 흰수염을 쓰러뜨리지 못했고 카이도는 해군의 사나이들이 이들 최고의 해적들보다 열등하다는 인식을 갖고 있었을지도 모른다. 다만 로저로 록스를 쓰러뜨렸기 때문에 전성기의 카이도 못지않게 가프의 힘이 강할 것 같고 만약 초기 가프와 초기 카이도가 심하게 충돌한다면 그렇다면 승패를 불문하고 미리 아무 말도 하지 마세요. 실패했다면 적어도 카이도는 자신의 몸에 만족하지 못할지도 모른다.
가오프의 전력 제한은 무엇입니까? 과거에 가프는 로저로 록스를, 시키는 센고쿠로 시키를 이기고 친자오를 혼자서 이겼으니 흰수염과 충분히 경쟁할 수 있을 것 같다. 싸우면 질 수 없지만 이길 수 없는 수준. 아마 로저든 흰수염이든 릴린이든 가프와 마주치면 곤란한 상황에서 도망치는 것을 우선시할 것이기 때문에 정말로 진지하다고 할 수 있는 경지에 도달했다고는 생각하지 않는다. 해군 영웅이라는 점을 감안하면 그의 업적은 다소 부족할 수도 있다. 가프의 진정한 강점인 악마 라블리는 전투 능력은 하치노스에서 발휘될 것으로 예상되지만 황제 계급이라면 아이스 오퍼레이터와 견줄 수 없을 것이다. 검은 수염 해적단. 린린은 기억 상실증으로 역병 여왕을 압도했고 플라잉 식스의 첫 번째 페이지는 한 번의 펀치로 완전히 쓰러졌습니다. 그 정도의 전투력이라면 산호아눌프라도 일격에 쓰러질 것 같다. 그런 힘이 없다면 하치노스를 때리는 것은 자살 행위라고 할 수 있고 때릴 의향이 있다면 헬메포와 히바리는 함께 잡히지 않을 것입니다. 가프의 진지한 주먹이 얼마나 화력이 있을지 정말 기대됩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